톡톡 멋진 친절이 행복한 고객을 만듭니다. 눈높이 치안 광고 바로 시작합니다.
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운전자들의 교통사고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. 특히 농촌에서 더 많이 발생하자.
촌면 임산리의 도로에서 여든다섯 살 박모 씨가 몰던 삼륜 오토바이가 이 미터 아래 하천으로 추락했습니다.
차가 경운기를 들이받아 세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쳤습니다. 이 숨진 세 사람은 모두 경운기에 타고 있던 한 마을 사람들이었습니다.
함평군은 관내 인구 중 육십오 세 인구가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고령화되어 있는 농촌 지역입니다. 이에 우리 함평경찰은 어르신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경로당, 마을회관 등을 순회하면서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하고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당부사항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첫째, 오토바이 운전 운행 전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하시고 운행하여 주십시오. 두 번째, 경운기 등 농기계는 야간 도로 운행을 삼가하여 주십시오. 마지막으로 음주 후 차량이나 오토바이 운전은 나뿐만 아니라 타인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중대 사고 요인 행위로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되겠습니다. 위 세 가지 당부사항은 함평경찰과의 약속이라 생각하시고 꼭 지켜주십시오. 앞으로도 교통사망사고 없는 함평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